원포인트 잡아드릴게요.
예.
네. 네. 골프에 대한 열정으로. 보통 100,
이거 150은 나가줘야 되는데 잘
그쵸. 150은 보통 나가긴 하는데 여성분들은 150 정도 보통이죠.
맞아야. 예.
아, 거리가
안 나가요.
지금도 많이, 예, 많이 뜨니까.
아쉽긴 하네요.
덮어 맞죠?
네.
예, 뜬 다음에 찍혀 맞는다는 거죠.
찍혀 맞으면서 뜨는 거죠,
아, 지켜?
네네.
그죠?
이렇게.
그러네요.
<laughs> 잘 안 돼요.
이번에도 굉장히 찍혔네요.
네.
이렇게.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아이언하고 좀 다르게 약간 어퍼 블로우로 약간 맞아야 돼요. 근데 회원님 같은 경우는 아이언하고 똑같이 어드레스가 그냥 드라이버인데도 아이언처럼 돼 있어요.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일자라.
네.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네.
아.
그래서 골프에서 가장 기본이 어드레스를 일단 제가 좀 잡아드릴게요. 네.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네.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조금 더 낮아지신다는 느낌으로, 네.
아, 이렇게 해요. 아.
약간 소문자 Y 같은 느낌이 약간 드시면서 약간 이런 느낌이 드셔야 돼요.
예. 예. 아, 많이 이렇게 되네.
그렇게 되면 내려오실 때 덮어치는 게 조금 덜 하실 거예요.
심현호 프로 잘 지적해 줬는데, 자, 이 어깨가 기본적으로 오른쪽 게 왜 내려가야 되는지 아세요?
예, 예, 이게 좀 편하네요. 백스윙도. 네,
밑에서
쉽게 말하면
올렸다가.
위로 치니까.
왼손 밑에 오른손 그립 잡죠.
예, 그러니까 쳐지죠.
그다음에 어깨가 그렇게 원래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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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가고 있었던 거죠.
아, 나는 이렇게 있었던 거구나.
그러니까 무조건 아이언도 마찬가지로 뭐 채는 짧지만 왼손보다 오른손을 밑에 잡기 때문에, 오른손을 밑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오른쪽 어깨는 약간 왼쪽 어깨보다 밑에 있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좀 열리는 이유는 왼쪽 어깨를 더 잡아놓고 치셔야 돼요.
아,
그 느낌을 한번 쳐볼게요. 왼쪽 어깨 더 잡아놓고 치셔야 됩니다. 느낌에. 맞을 때까지 왼쪽 어깨가 빨리 빠지시면 안 됩니다.
네.
왼쪽 어깨 잡아놓고, 그렇죠. 한번 쳐볼게요.
어우, 자세 좋으세요.
오른쪽 어깨 살짝, 오른쪽에
네, 폼이 아주 좋으세요.
네, 폼 너무 좋으세요.
낮추시고, 네.
네, 예.
자, 올라가서 왼쪽 어깨 잡아놓고, 왼쪽에 잡아놓고, 그렇죠.
네.
잘하셨어요.
오,
그 다음에 지금 약간,
시켜 맞는 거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
좀 좋아진 것 같아요.
네.
페이드 성인데요.
약간 페이드 느낌이죠, 지금.
그죠? 가다가 약간 우측으로 말리는 현상인데, 지금 일단 아까 처음에 스윙하실 때도 준비해 보십시오.
아, 아. 그거는,
공에다 대고.
네.
일단 무조건 혹시 인아웃이라는 이런 스윙에 대한 개념을 아세요?
예, 예.
그렇죠. 여기가 in이고 아웃인데 지금 회원님이 약간 아웃으로 갔다가 돌아오고, 그 다음 여기서도 in으로 잘 나오더라도 지금 아까 연습하실 때 보니까 여기 또 빨리 들어가세요.
예. 땡기는구나. 아, 같이 맞는구나.
여기서도 그렇죠. 반대로 저 바깥쪽으로 저쪽으로 치셔도 돼요.
열리면서, 던져줘야 된다.
네, 그렇죠.
예, 아.
더 높은 데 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인아웃 궤도로 한다는 느낌.
그렇죠.
오,
아하.
안 돼요. 근데 왼쪽이 빨리 돌았잖아요.
좋은데요.
단 왼쪽 어깨를 막아놓고, 단 왼쪽 어깨를 잡아놓고 스윙을 하고 돌아야 됩니다.
아, 막아놓고.
그렇죠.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자, 안으로 뺐다가 잘했어요, 잘했어요. 좋아요. 탄도도 낮고.
오.
확실히
네, 거리감도 좋아지고.
네.
이야, 좋네요.
그냥 요렇게 연습을 근데 계속 주기적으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한두 번 내가 절대 바뀌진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볼 맞는 소리가 달라졌어요, 진짜.
예, 아, 그리고 거리도 뭐, 예, 좀 만족해요.
네.
<laughs> 예, 150만 되면 만족해요.
좋습니다. 저희도 너무 기분 좋네요.
아마추어 분들이 드라이버를 치실 때 많이들 이렇게 아이언처럼 이렇게 바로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 내려오실 때 찍혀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드라이버 치실 때는 쓰셔서 어깨가 조금 낮아지신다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시면 훨씬 찍혀 맞는 다운스윙 이런 게 조금 고쳐지실 거예요.
보통 그립을 먼저 잡으실 때 왼손을 먼저 그립을 잡으시고 오른손이 왼손 밑으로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항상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항상 밑에 있으셔야 되고요. 인아웃 스윙을 하라고 해도 그 느낌을 모르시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오른발을 살짝 뒤로 빼십니다. 빼면 자연스럽게 헤드가 in으로 빠졌다가 공을 때리고 아웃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연습을 계속 주기적으로 하시면 슬라이스는 조금 없어지실 것 같아요.
여기도.